삐! 순간 제 머릿속이 얼어붙었습니다. 조용한 새벽, 아무도 없는 방. 그런데 제 귀 안에서 날카로운 고주파음이 울렸습니다. 이 소리 도대체 뭘까요? 처음엔 별거 아니겠지 생각했습니다. 피곤해서 그럴 거라며 넘겼습니다. 하지만 며칠 뒤 더 큰 소리로 찾아왔습니다. 마치 제 안에서 경고를 보내는 듯 했습니다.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귀울림이 아닙니다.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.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이명은 귀 문제가 아니라 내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라는 사실을 말입니다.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전문의가 알려준 이명 위험 징후 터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딱 오 분만 투자해 주십시오. 첫 번째, 갑작스런 이명입니다. 어느 순간 삐소리가 확 들린다면 달팽이관이나 청신경 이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절대 하루 이상 지켜보지 마십시오. 두 번째, 청력저하 동반 이명입니다. 티비 소리 크기가 점점 커지고 말소리가 먹먹하게 들린다면 난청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초기 대응이 생명을 바꿉니다. 세 번째, 심한 스트레스와 불면증 이후의 이명입니다. 자율신경이 무너지면 혈액순환이 감소하고 뇌혈류가 떨어집니다. 저 역시 잠을 잃었을 때 이명이 시작되었습니다. 네 번째, 턱관절과 목, 경추 긴장성 이명입니다. 오래 스마트폰을 보며 고개를 숙이거나 잘못된 자세는 신경을 압박합니다. 저는 목 견갑근이 뒤틀려 있었습니다. 다섯 번째, 소음 노출 후 이명입니다. 이어폰 오래 사용, 콘서트, 공사장, 음악 작업 등 소리는 귀를 파괴하는 칼이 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. 참는다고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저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. 명상호흡, 따뜻한 찜질, 혈액순환 운동, 소리치료, 카페인 술 끊기. 단 삼 일 만에 소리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대응입니다. 저는 이 주 지연했고 그 대가를 오래 치러야 했습니다. 이명에는 왕도가 없습니다. 그러나 확실한 원칙은 존재합니다. 몸의 균형이 무너지면 귀가 먼저 울립니다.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, 혹시 지금도 조용한 공간에서 삐 들리십니까? 제발 무시하지 마십시오. 조기 검사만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저처럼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삐. 그 작은 소리가 여러분을 지키는 경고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부터 단 오 분 자신을 위해 투자하십시오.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